네, 지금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지금 뒤에 보이는 차량은 이 차량 두 대입니다. 지금 지브이팔십, 지팔십 이렇게 차량 두 대가 있는데 그 두 대 차량 검수 진행하는 과정 제대로 보여드리고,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안녕하세요. 퍼플리스렌트 최기현 매니저입니다. <laughs> 반가워요, 매니저님. 드디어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이제 자주 나오시기로 하셨어요. <laughs>
저희 어디로 출발하는 거예요?
오늘은 안양으로 이동하는데, 네,
아니, 매니저님, 매니저님 차 타고 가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죄송해요. 제 차가 이래봬도 저 스파크, 스파크인데 <laughs>
근데 매니저님 혼자 잘 촬영하셨는데 저까지 차가 좁아서 거치대도 없어가지고 이거 어쩔 수 없이 출연하는데,
아, 같이 가요. 왜 그래. <laughs> 네, 제가 이제 또 영상에 또 나오겠지만 제 차는 보라 색깔 스파크를 이용하고 있고요. 거의 지금 한 십이만 정도 탔습니다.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퍼플리스에 맞게 보라색 스파크. <laughs> 네,
매니저님, 저 울렁증 있어서 얼른 차 소개 해주실래요?
차 소개요? 저 안 봤는데. 매니저님 해주세요. 자, 오늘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음, 고객님께서 유튜브를 보고 문의를 주셨는데 법인 대표님이세요. 어, 하시면서 정리하실 차량 두 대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지금 차량 검수 진행하러 안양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제 출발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은 차량 정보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이제 두 대 정리하시는데 그 지팔십이랑 제네시스 지팔십이랑 지브이팔십이에요. 두 대 모두 이 점 오 에이더블유디 들어가 있고요. Popular 패키지랑 뭐 뒷자리 convenience 패키지 뭐 여러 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는 신차가가 팔천오백만 원 정도로 거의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지팔십 같은 경우에는 저기 칠천이백만 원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옵션가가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초기 전달해 주실 때 사고는 없다고 하셨고, 어, 그리고 이제 수리할 부분도 없다고 하셨는데 한번 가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제휴점 측에다가 감가방어는 매니저님께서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아, 역시 신박사. 이제 저는 신박사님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laughs> 그럼 현장에 도착해서 자세한 검수 진행 과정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자주 이렇게 봬요.
알겠습니다.
맨날 보긴 하는데 맨날 이렇게 신현철 매니저님 차 타고만 이동하니까 이제 제 차도, 근데 제 차도 또 타기 싫어해요. 이거는 잘 핑계가 아니야. 제가 운전을 못해서. <laughs> 그러면
차는 좋아요. 스파크는 정말 좋은데 최기현 매니저님이 조금 그 운전에 집중하시면은 다른 걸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멘트도 잊어버리시고.
그래도 무사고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부릉부릉!
네, 지금 오늘 검수 진행할 차량 요 지브이팔십, 지팔십 요 두 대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유튜브를 통해 문의를 주셨는데 다행히도 요 차량 두 대를 법인 대표님께서 정리를 해주신다고 해서 검수 진행 과정을 제대로 담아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고고! <laughs>
네, 검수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현장에서의 검수 진행 과정은 안전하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대표님께서는 일정이 좀 바쁘셔서 저희가 대표님한테는 특이사항 정도만 전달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차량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면은 지금 지팔십 같은 경우에는 특이사항은 지금 휠기스 세 쪽 정도가 발생되었는데 그 부분은 또 매니저가 또 감가방어를 잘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에는 문제없이 잘 운행해 주셔서 특이사항 없이 초기 견적 그대로 마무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질문 있는데 그러면은 저기 그 두 차량 다 사고는 없는 건가요?
네, 사고는 없었습니다. 초기 말씀해 주셨던 부분이랑 동일하였고 사고는 없었습니다.
추후 진행 사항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추후 진행 사항 같은 경우에는 현대캐피탈 측에 완납승계 접수하시면은 승계동의서 작성해 주시고, 그리고 위임자 등록만 해주시면은 큰 문제 없이 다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대금 납부는 그럼 손님이 먼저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죠. 대금 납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대금 납부를 다 완료된 후에 인도금 지급해드리고 나서 차량 인도일을 조율하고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음, 그러면은 음. 대금 납부 다 해드린 다음에 인도일 조율하는 거죠?
그럼요. 당연히 대금 납부 다 해드리고 인도일 조율해드려야죠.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기관은 현대캐피탈의 경우 조금 빠르게 진행되는 편이라서 빠르면 삼 일, 아니면 영업일 기준으로 뭐 육, 칠 일 정도면 충분히 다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장기렌트 반납 안 돼! 끝!